안녕하세요. 젬스톤 티비입니다. 정부가 팔월부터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세대를 대상으로 엘티브이를 최대 팔십 퍼센트로 완화했습니다. 개정안에 따르면 생애 최초로 주택을 구입하는 세대는 주택 소재 지역이나 가격에 상관없이 LTV 팔십 퍼센트 적용하며 대출 한도가 사억에서 육억 원으로 증가합니다. 하지만 정부 방침에도 불구하고 실제 은행 현장에서는 지역별로 LTV 한도가 다르게 적용되고 있습니다. 최근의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A시중은행의 지역별 LTV 살펴보면 전북 고창군이 육십 퍼센트, 충북 괴산과 보은군 그리고 경북 군위군이 칠십 퍼센트로 서울보다 낮게 책정됐습니다. 그리고 울산 동구와 충남 서천, 경북 영천 등도 LTV 칠십오 퍼센트로 서울과 최대 한도가 달랐습니다. 해당 은행 관계자는 언론 인터뷰에서 은행이 판단하는 담보 회수율이 낮은 지역은 자체담보 비율과 LTV 중 더 작은 비율을 적용하도록 방침이 되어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른 비은행도 생애 최초 엘티브이가 서울은 팔십 퍼센트로 책정했으나 일부 지방은 칠십 퍼센트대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해당 사례와 관련해 금융당국은 서울보증보험 모기지보험을 활용하면 LTV 팔십 퍼센트가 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모기지보험은 별도의 보험료를 납부해야 하는 비용이 추가되며 시중은행 관계자는 모기지보험에 들어도 담보가치가 적다고 판단되면 엘티브이가 낮게 책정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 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